할렐루야. 오늘 아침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상황과 환경에 관계없이 언제나 우리 삶의 주인 되신 주님을 찬양하는 우리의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제33편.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시도다. 그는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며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기운으로 이루었도다. 그가 바닷물을 모아 무더기같이 쌓으시며 깊은 물을 곳간에 두시도다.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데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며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우리 마음이 그를 즐거워하며 우리가 그의 성호를 의지하였기 때문이로다. 여호와여, 우리가 주께 바라는 대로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사랑하는 라이프처치 성도 여러분, 오늘은 시편 33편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시편 33편의 시편 기자는 1절에서 이렇게 외칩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자, 이 말은요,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을 즐겁게 만들어 드려라가 아니라 하나님 자체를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부부라고 생각해 보세요. 결혼하신 분들은 내가 남편을 즐겁게 만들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과 남편 자체를 기쁨과 즐거움으로 여기는 것, 어느 것이 더 중요할까요? 당연히 후자죠. 아내가 있는데 아내를 기쁘게 해라, 그게 아니라 아내를 보는 순간 아내로부터 기쁨을 얻는다면 그것 자체가 우리한테 더 소중한 것이죠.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려라 보다 부모님과 함께하는 시간 자체가 즐거운 것, 그것이 진짜 행복한 가정과 우리가 추구해야 될 삶의 목표가 아닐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기쁘게 해드릴까? 그것도 좋지만 더 좋은 건 뭡니까? 하나님, 그분 자체를 내가 기뻐할 수 있는 것. 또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의 첫 번째, 인간의 가장 으뜸되는 첫 번째 목적이 뭐냐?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기쁨입니까? 즐거움입니까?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입에서 찬양이 흘러넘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사랑하는 라이프처치 성도님들 10년 가운데 그 주님에 대한 기쁨, 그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너무나도 기쁘고 감사해서 그 기쁨이 이 안에서 샘솟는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심으로, 또 말씀이 들림으로, 그리고 그냥 하나님이 늘 나와 동행해 주시는 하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를 생각함, 그것만으로도 여러분들 안에 기쁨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가족들, 함께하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에게 기쁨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드리는 오늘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두 번째는 6절인데요. 여호와의 말씀으로 지음이 되었고 만상이, 그러니까 모든 만물들이요, 그의 입 기운으로 이루어졌도다. 9절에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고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이 하나님의 말씀 자체는 능력이라는 거죠. 매일매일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지 않습니까? 또 말씀을 늘 우리 가슴에 되새기고 말씀을 통해 삶을 돌아보고 말씀을 듣고 이 듣는 것마저도 하나님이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내가 이 말씀을 이해해야 되겠다 라는 것도 너무 좋지만 어떨 때는 그렇지 않아도 그냥 말씀을 듣고 우리 입으로 선포하는 것으로 말씀 자체가 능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말씀은 말씀 자체로 능력이 있다 이 말입니다. 말씀 자체가 여러분들에게 능력이에요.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 말씀을 선포하고 찬양하고 외칠 때, 나갈 때 여러분들 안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 심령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묵상한다라는 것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말씀도 듣지만 한 주 동안 여러분들에게 수없이 많은 정보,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계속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한 번도 듣지 않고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가 있을까요? 어렵겠죠. 오늘도 우리의 말씀을 가지고 붙들고 나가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11절에 보면 이렇게 또 돼 있어요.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하나님의 계획과 플랜은 영원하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생각은 대대에. 세상이 너무나도 많이 바뀌죠. 굉장히 빨리 바뀌고 또 흐름도 변화가 있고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게 뭡니까? 변하지 않는 하나님을 붙들고 나가는 거예요. 변하지 않는 하나님을 붙들고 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말씀 속에서 붙들어야 될 핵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붙들고 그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기운, 입 기운이라고 얘기했죠. 그 성령의 기운이 여러분들 심령 가운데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통해 생각하겠습니다. 첫 번째, 당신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찬양하는 새 노래는 무엇입니까? 당신의 삶을 둘러싼 모든 환경 속에서 정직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와 표현을 하고 있습니까? 두 번째입니다. 당신의 삶에서 통제 불가능해 보이는 문제나 혼란스러운 상황은 무엇입니까? 창조와 역사를 다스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 상황의 질서와 견고함을 부여할 수 있음을 믿고 그 말씀을 붙들고 있습니까? 오늘을 위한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저의 정직한 일상 속에서 터져나오는 새 노래로 주님을 즐거워하게 하옵소서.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창조와 역사를 다스리시는 주의 강력한 말씀을 붙들어 저의 삶을 견고하게 세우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